지혜로운 당신, 지혜로운 대학. 인문 중심의 교양교육과 융합형 전공교육의 조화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진정한 인재를 양성하는 대학. 지역 밀착형 산학협력으로 산업 수요에 맞춘 교육을 선도하는 교육 명품 대학. 이곳은 와이즈유 영산대학교입니다.
안녕하세요.
와이즈유 영산대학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영산대학교의 모든 것 와이즈유 에스엔에스 홍보단이 전격 해부해보려고 하는데요.
와이즈유 영산대학교에는 현재 일곱 개의 단과대학으로 구성되어 오천팔백여 명의 재학생이 있습니다. 일반 대학원 일곱 개 학과, 특수대학원 여섯 개로 구성되어 현재까지 오만여 명의 동문을 배출했습니다.
와이즈유 영산대학교의 비전과 역사 먼저 살펴보고 싶은데요.
함께 보시죠.
와이즈유 영산대학교는 원융무예와 홍익인간 건학이념 아래 지혜로운 인재를 양성하며 산학협력 기반 교육 명품대학이라는 비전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건학이념을 실현하기 위한 노력으로 이천이십이 년에는 교육 국제화 역량 인증제 인증대학 선정과 더불어 고용노동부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 사업 등과 같은 국책 사업에 선정돼 잘 가르치는 대학으로서의 명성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와이즈유 영산대학교는 지혜로운 글로벌 인재를 양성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경험하지 못한 문제에 직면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지혜롭고 끈기 있게 이를 해결하는 인재를 육성하는 곳, 바로 와이즈유 영산대학교입니다.
특히 영산대학교에서는 건학이념을 구현하기 위한 노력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국내외 내로라 하는 석학들이 참여해 이천십 년부터 매년 두 차례씩 지금까지 총 열아홉 차례 열린 건학이념 학술대회가 대표적입니다.
학생들은 다산 프로젝트를 통해 고전을 읽으며 지혜를 탐구합니다. 교양 과목마다 반드시 고전 한 권 이상을 읽도록 해 졸업 전까지 오십 권가량의 고전을 읽을 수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중요한 것은 전공 지식뿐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생활 속 다양한 문제를 제대로 파악하고 그것을 해결할 방법이 무엇인지를 발견해 실제로 해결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저는 고전 읽기를 통해서 이러한 지혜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깊은 역사를 자랑하는 와이즈유 영산대학교에서 이렇게 탄탄하고 다양한 교육 사업을 실시하면서 재학생을 위한 맞춤형 교육을 자랑한답니다.
이러한 교육과정에서 공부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 정말 든든한데요. 게다가 우리 대학교만의 특별한 점이 있죠.
와이즈유 영산대학교는 해운대 캠퍼스와 양산 캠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운대 양산 캠퍼스에서는 지역사회와 국가 발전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대학의 사명을 내걸고 글로벌 인재 양성에 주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운대 캠퍼스와 양산 캠퍼스는 각각 웰니스, 관광 마이스, 문화 콘텐츠 분야에 특화된 핵심 인재 배출의 요람이 되고 있습니다. 해운대 캠퍼스의 경우 관광 마이스 국제도시 부산을 대표할 핵심 인력 양성을 목표합니다. 이를 위해 부산광역시, 벡스코, 와이즈유 영산대학교 호텔관광대학이 협력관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해운대 캠퍼스의 첫 번째 유망학과는 항공관광학과입니다.
영산대학교 항공관광학과는 이천팔 년에 개설된 동남권을 대표하는 사 년제 항공학과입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어, 객실 승무원을 포함한 항공관광산업 전문 인력을 꾸준히 배출해왔고요. 특히 이천십팔 년 이래로 어, 객실 승무원 여덟 명, 공항지상직 이십여 명을 배출하는 등 우수한 취업 성과를 거둠으로써 동남권 어, 승무원 최다 배출 학과로 성장하였습니다.
더불어 체계적인 교육과정, 첨단 교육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실무 경험을 갖춘 교수진을 통해 항공 서비스인 배출의 요람이 되고 있습니다.
영산대학교 항공관광학과는 이천십팔 년 이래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카타르항공 등 탁월한 취업 성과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최고의 팀워크로 뭉친 교수님들의 열정적인 지도와 학점, 실습, 취업이라는 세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실습제도, 그리고 실무 중심의 교육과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 덕분이라 생각합니다.
메이크업, 헤어 미용, 네일 아트 등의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 미용예술학과, 컴퓨터 프로그램 응용 및 뷰티 콘텐츠 기획, 개발 교육을 통해 뷰티 크리에이터, 미용예술가 등 창의적인 신진 뷰티 리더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저희 영산대학교 미용예술학과에서는 예술적 감성을 가진 특화된 뷰티 산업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각 직무 분야에서 활약할 수 있는 뷰티 아티스트 양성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헤어, 피부, 네일 메이크업, 화장품을 활용한 토탈 뷰티 전문가 양성이 가능하도록 교육과정이 설계 운영되고 있으며, 인공지능 기반 뷰티 테크 기술을 이용하여 고객의 피부나 두피 상태 등을 진단하고 고객 상태에 적합한 맞춤형 고객 관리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의료경영학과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로 하는 데이터 기반, 글로벌 의료경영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빅데이터 기반 보건의료정보, 분석 실습이 가능한 최첨단 실습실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헬스케어 분야의 인재 양성을 위해 실무 중심 교육과정과 실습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의료경영학과는 데이터 기반의 글로벌 의료경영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하여 아이피피 일학습 병행제, 취업연계 근로장학 프로그램, 국제보건 프로그램 등 산학일체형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으며, 의료경영학과 재학생들의 향후 진로로는 부산대학교 병원 등 대학병원, 그리고 제약회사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보건의료 분야에서 다양한 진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희 학과는 사 차 산업시대의 유망 직종으로 손꼽히는 보건의료정보관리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졸업 후에는 대학병원 및 종합병원의 의무기록실이나 원무과, 국민건강보험공단, 보건직 공무원, 손해사정회사, 제약회사 등 많은 분야에 취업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와이즈유 영산대학교 해운대 캠퍼스 투어를 해봤다면
지금부터는 양산 캠퍼스도 알아봐야겠죠?
저희와 함께 영산대학교 양산 캠퍼스
유망학과를 알아보러 가실까요?
와이즈유 영산대학교 양산 캠퍼스는 미래사회 핵심 산업으로 꼽히는 기계자동차, 스마트 미래도시, 에너지 아이티 분야, 웰니스 분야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창의 융합형 인재 양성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산업체와의 산학협력, 실무능력 배양을 위한 현장 맞춤식 교육으로 국가 발전을 위한 노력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중 드론 공간 정보공학과는 드론과 융합한 다양한 분야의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드론의 운용, 설계 등 하드웨어와 관련 교육부터 소프트웨어를 활용한 공간정보 제작 및 활용 등을 교육하고 재학생 전원이 관련 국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희 드론 공간정보공학과에서는 드론 항공 측량, 항공사진 영상 매핑, 다양한 공간정보 분야에 드론을 접목시켜 교육과정을 개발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드론을 운용하는 공간정보 조사 분야를 중점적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각종 국가 전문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산학일체형 전공교육을 통하여 학생들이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드론 공간정보공학과 재학생은 공무원 시험을 통해 공직으로 매년 취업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경찰청, 국방부 등 국가직 드론 운용 전문직으로도 취업이 가능합니다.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의 사 년제 치위생학과의 선도주자 영산대학교 치위생학과. 전국 유일의 치과 경영관리자 교육과정, 예방치과 등 치과 디지털 시대를 주도할 미래지향적 치과위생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저희 치위생학과는 미국, 캐나다 표준교육에 기반을 둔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국제화 프로그램 진행을 통해 글로벌 감각을 갖춘 비외과적 치주처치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는데요. 디지털 시스템을 활용한 산학일체형 임상치위생 실습 수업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영산대학교 유망학과 중 하나인 저희 경찰행정학부는 이천이 년부터 현재까지 사백 명 이상의 경찰 공무원을 배출하였습니다. 또한 과학수사 인재를 양성하기 위하여 범죄수사 종합실습실을 운영하여 범죄 현장 채증, 진술조사, 프로파일링, 증거분석을 실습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경찰 공무원으로서 갖추어야 할 학문적 지식과 실무적 기술을 최우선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신설한 해양경찰 전공에서는 해양도시 부산에서 요구하는 해양경찰 및 다양한 공무원 양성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저희 경찰행정학부 재학생은 경찰공무원, 해양경찰 공무원 시험을 통해 매년 입직을 하고 있습니다. 정규 교육과정이 경찰 공무원 시험 중심으로 운영되고 고시반에 참여하면 일 대일 맞춤형 지도 교수님의 학업 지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비교과 프로그램을 통해 경찰 공무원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고 무도 단증 취득 등의 다양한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와이즈유 영산대학교는 지역의 청년 고용을 늘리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할 대학창조 일자리센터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특히 체계적인 글로벌 프로그램과 취업 지원 프로그램은 매년 우수한 취업률을 거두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지도교수가 학생들의 진로지도 및 밀착 상담을 지원하는 와이씨엠피 시스템을 통해 대학 사 년간의 경력개발 과정을 과학적으로 관리하여 졸업과 동시에 취업에 성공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진로 취업 지원 시스템과 높은 취업률을 통해 대외적으로 매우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영산대학교에서는 학생들의 학습 의지를 고취하기 위한 다양한 장학제도 또한 마련하고 있습니다. 신입생, 편입학, 우수재학생, 성인학습자 장학금을 비롯한 글로벌 리더 장학금, 해외봉사단 장학금 등 다양한 특별 장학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어 학생들이 학업에만 매진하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와이즈유 영산대학교 기숙사는 국내외 학생들을 위한 또 하나의 가정입니다. 특히 문화복지시설로 양산 해운대 캠퍼스는 피티실, 정독실 등을 운영하여 학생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역량을 강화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글로벌 챌린지 존은 유학생, 재학생들의 문화와 언어 교류 만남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양산 캠퍼스 기숙사에는 체력단련실, 식당 등을 갖추고 있으며.
해운대 캠퍼스에는 피티실, 체력 단련실과 같은 복합 생활시설을 갖추고 있어 여러분들의 만족스러운 대학생활을 책임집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와이즈유 영산대학교의 수시 모집 접수는 구월 십삼일 화요일부터 구월 십칠일 토요일까지 오 일 동안 진행되며 인터넷과 방문 접수 모두 가능합니다. 첨부 서류 제출은 구월 이십일 화요일까지입니다. 수시 모집 합격자 발표는 십일월 구일 영산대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산대학교는 해운대 캠퍼스, 양산 캠퍼스에서 수시 모집으로 총 천삼백삼십일 명을 선발합니다. 정원 내에서는 전형별 천이백칠십삼 명을 선발하고 구십칠 명을 정원 외 전형으로 선발합니다.
우리 영산대학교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총 천삼백삼십일 명의 신입생을 모집하며 그중 천이백칠십삼 명을 정원 내 수시 전형에서 모집합니다. 따라서 우리 영산대학교의 신입생이 되기를 희망하는 학생들은 수시 모집에 지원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내신 백 퍼센트를 반영하며 학과 특성에 따라 면접 전형, 실기 전형, 사회 배려자 전형 등을 시행합니다. 아울러 동일한 모집 단위에서도 전형이 다르면 복수 지원이 가능하니까요. 수시 모집에서 실시하는 전형들을 꼼꼼히 살펴보시고 자신에게 유리한 전형으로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일반고 학생들만 지원 가능한 일반계고 교과 전형과 일반고, 특성화고 모두 지원 가능한 교과 전형이 있습니다. 아울러 학과 특성에 따라 면접 비율 삼십 퍼센트 또는 사십 퍼센트를 반영하는 면접 전형과 실기 칠십 퍼센트를 반영하는 실기 전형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정원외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는 농어촌, 특성화고 동일계, 그리고 이웃사랑 전형이 있습니다. 우리 대학의 학생부 교과 반영은 매우 간단합니다. 학년, 학기, 교과 구분 없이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한국사 교과 중 자신의 학생부 성적에서 등급이 제일 높은 상위 일곱 과목과 진로 선택 한 과목, 총 여덟 과목을 반영하게 됩니다. 단, 간호학과는 국어, 영어, 수학 각 한 과목씩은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글로벌 리더를 꿈꾸며 함께 성장해 나갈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